안녕하세요. 서해랑길 천팔백 킬로미터를 도전하고 있는 환타스틱입니다. 아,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은 어, 경기도 시흥시에 있는 서해랑길 구십이 코스 시화 방조제를 걷고 있습니다. 어, 구십이 코스와 구십삼 코스를 필수 경유지 위주로 걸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어, 이천이십이 년에 코리아둘레길 서해랑길 원정대가 이제 삼 주년을 맞이해서 삼 주년 동기들과 함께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서해랑길 구십이 코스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어, 시화 방조제를 바로 넘어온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배곧 한울공원까지 지금, 어, 가는데요. 어, 이 시화 방조제는 한국수자원공사가 천구백팔십칠 년서부터 구십사 년도까지 경기도 해안도시 시흥이나 안산, 화성, 경기만에 있는 갯벌의 해안 도시를 갯벌에 그 물막이 공사와 매립 공사를 해서 만들어진 인공호수라고 합니다. 시화 방조제에 있는 인공호수가 썰물 때문에 물이 빠진 상태입니다.
필수 경유지를 통과하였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인천대교, 인천공항 가는 인천대교가 저 보입니다. 아, 지금 시화 방조제를 좀 넘어와서 지금, 어, 시흥 오이도 박물관을 지금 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 물론 안 나오는구나. 어, 한울공원 해수체험장까지는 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이 길은 지금 서해랑길 구십이 코스도 되지만 경기 둘레길도 시흥 코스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경기 둘레길, 어, 리본도 있고요. 작은 동산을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시화 방조제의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저쪽에서부터 걸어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그냥 관광소인가?
서해랑길 구십이 코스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필수 코스 경유지, 필수 경유지 위주로 해서 구십이 코스, 어, 해양 생태 과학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빨간 등대, 오이도의 상징인 빨간 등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오이도 노을 전망대입니다. 아, view가 시화 방조제 view로 해서 삼백육십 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오이도의 심장, 어, 빨간 등대가 지금 보이는데요. 저 멀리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우뚝 서 있는 빨간 등대의 모습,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기 시작합니다. 오이도는 원래 작은 섬이었으나, 어, 시화 방조제 건설과 함께 육지와 연결되면서 이제는 수도권의 대표적인 해양 관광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갯벌에서 잡히는 신선한 해산물과 아름다운 낙조로 아주 유명한 곳이기도 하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처음 세워졌다고 합니다. 밤바다를 지나는 배들의 안전한 항해를 돕는 역할을 넘어서 이제는 오이도를 찾는 이들에게 희망과 추억을 선사하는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구십이 코스 종착점인 한울공원 해수체험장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서해랑길 구십이 코스 완료했고요. 구십삼 코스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아까 오이도역을 지나왔는데 오이도를 직접 이렇게 걸은 적은 처음인데요. 어, 옛날 그 지하철 탈 때 항상 사 호선을 탈 때면 당고개는 저 위로 올라가고 오이도는 이 밑으로 내려가서 그거를 구분지고 지하철을 탄 기억이 있습니다. 현재 배곧 한울공원을 지나서 배곧 신도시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곧 이제 월곶 포구가 나옵니다. 똑같은 풍경이고 뭐 아파트 도심 트레킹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이벤트들이 없어서 계속 이런 풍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패러글라이딩도 지금 보, 보이고 있습니다. 네, 환타스틱입니다. 어, 오늘 어, 시, 경기도 시흥에서 서해랑길 구십이 코스, 구십삼 코스를 지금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어, 구십이 코스는 시화호 방조제에서 바로 지나서 해양 생태과학관부터 시작을 해서 어, 오이도 빨간 등대를 지나서 배곧 한울공원을 계속 지나서 구십삼 킬로미터 계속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쭉 와서 필수 경유지 세 개를 지났습니다. 어, 오늘은 이곳에서 어, 구십이 코스, 구십삼 코스 마무리를 짓고 서해랑길 천팔백 킬로미터를 도전하고 있는 저 환타스틱은 어, 또 다른 서해랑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